최초 공개, 최초 도전. 저, 저기요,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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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뭐 놀라운 기록, 공의 기록을 오늘 특별한 장소로 왔습니다. 출동 게임버스킹, 바로 대구 S라인 포톤 테라피로 왔는데요. 대구 하면은 미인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 아니겠습니까? 미인들이 오늘은 굉장히 바쁘신 걸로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대구의 미인들을 아름답게 건강하게 관리해 주시는 우리 S라인 포톤 테라피 선생님들과 게임 버스킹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하실 분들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할 종목은 컵 쌓아 허물기입니다. 현재 기록이 오십 초 공이삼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 중일이 되는 학생이 홍대 거리에서 세운 기록입니다. 이 먼 대구에서 그 기록이 깨어질지 그대로 유지가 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도전자 나와주세요. 두 번째 도전자 모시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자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포톤테라피 황금점에서 실장을 하고 있는 이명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S라인 포톤테라피 원장 강세윤입니다. 저는 게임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진천점을 운영하고 있는 강동입니다.
강동희 원장님.
대구에 놀러 오시면 황금점 놀러 오십시오.
<laughs> 첫 번째 도전자 시작합니다.
도전합니다.
주시고 아쉽지만 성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했죠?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일 분 십사 초. 죄송해요. 다음에 안 이럴게요. <laughs> 죄송해요. 긴장했어.
아니 뭐 그렇게 죄송할 일은 어떻게 보면
한 번 더 해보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네.
<laughs> 기회를 저희들이 드리지 않는 룰이지만 뭐 제가 어렵게 왔으니까 한 번 더 하겠다는 의지에 용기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자, 그렇다면 혹시 저를 감동시킬 만한 개인기가 있으실까요?
아, 있죠, 있죠, 음악
<laughs>
하기샘 구독과 좋아요 오케이.
<laughs> 한 번 더! 하고 싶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laughs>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일 분 안에 들 때까지.
자, 가겠습니다.
아, 나 근데 정말 수전증 있나 봐.
자, 두 번째 도전 진행 가겠습니다. 일 분째. 자, 개인 복귀 선생님. 네. 설마 포기하실 건 아니시죠? 일 분, 일 분. 자, 이야. 기록은
일 분 일 초. 영아야 미안해. 다음엔 안 그럴게.
게임 버스킹의 또 다른 매력. 이 게임을 하는 것을 보면 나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충동이 또 생기게 되는데요. 갑자기 고객 한 분이 나도 도전해보고 싶다 하셔서 현장에서 직접 도전장을 내셨습니다. 모셔보도록 할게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백 오백 화이팅!
아, 정말 이게 리얼입니다. 예, 그죠? 방금 관리를 받, 관리를 받으면 이렇게 아름다워지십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황금동에서 온 김채윤입니다.
김채윤 우리 고객님, 준비 시작! 자, 과연 어떤 기록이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거, 예, 밑에 밑에 밑에. 아, 네. 피부 관리 잘 받으셨는데 시력이 안 좋아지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괜찮습니다. 왕컵은 따로 빼놓으셨고요. 오, 작전을 나름 구상을 하셨던 것 같아요. 한 손으로. 맞죠, 맞죠? 오, 아직 괜찮아요. 시력 괜찮아요. 자, 저, 저. 아,
일 분, 일 분.
기록은 일 분. 제가 봤을 때 밑에 아까 두 개 깔렸던 거.
네,
어, 그것만 안 하셨으면 충분히 기록이 좋으셨을 텐데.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아쉽지만 컵쌓아허물기의 기록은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게임은 전기미로탈출 게임입니다. 첫 번째 도전자 나와주세요. 준비 시작. 이번에는 뭐 아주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아! 실격! 자, 다음 도전! 보시다! 도전! 아! 실패! 분명히 이게 내 오, 실패! 아! 실패! 실패! 다음 도전자 모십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그렇죠. 눈높이를 맞추는 게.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치아라, 치아라. 오!
치아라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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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걸렸어, 걸렸어. 오!
괜찮아. 오, 괜찮아. 오! <laughs> 하시면 되시고. <laughs>
빨리 한다고 뭐 되나?
에이, 안경 벗는다고 되나?
아니, 안경을 껴야 되지. 안경 끼고, 안경 끼고 다시 해라.
안경을 껴야지.
전기미로 탈출 게임은 우리 전원 탈락으로 마무리됩니다. 최초 공개, 최초 도전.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 놀라운 기록, 공의 기록을 게임은 계속되어야 된다. 도전도 계속되어야 된다. 최초 공개, 최초 도전, 커플 컵쌓 허물기. 오늘 대구에서 그 첫 번째 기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전자 나와주세요. 오늘의 도전팀은
미슬토. 겨우살이의 영어 이름이 미슬토입니다.
네.
협력하셔서 겨우 살아남으시기를 제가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이제 요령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데요. 오, 한 분이 조금 전 개인전을 예, 한번 해보셨던 분들이라 이제 방법과 요령이 여러분 지금 화면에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래서 손끝으로 손끝으로 예, 컵을 올려주는 센스. 아, 왕컵 밑에 하나 더 올라가시고 놓치시면 안 되시고요. 자, 기록 좋습니다. 기록 좋습니다. 기록 좋습니다. 현재 커플 기록이 와! 첫 번째 도전, 그리고 놀라운 기록 사십구 점 사팔공의 기록을 만드셨습니다. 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더욱 놀라운 것은 개인 기록보다 지금 커플 기록이 더 높게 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음 도전하실 분들 조금 긴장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미슬토의 사십구 초 그 기록에 도전하는 또 한 팀이 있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어떤 팀 이름을 가지고 계신가요?
강자매.
네.
강자.
네.
두 분 다 강씨의 성을 가지고 계신 건가요?
자매입니다.
아, 원래 자매.
동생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네.
강자매 도전 기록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준비 시작! 현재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령이다, 뭐 요령입니다. 어, 그, 그, 손 쓰시면 안 되고요. 네, 지금 잡고 있는 손을 가면, 가면 습관과 관련된 결과는 어떻게 쭉쭉쭉쭉. 아, 이 허물 때 강자매 기록은 오십육 초입니다. 아직 미슬토의 기록을 깨지 못했습니다. 혹시 다음 도전자 있나요? 네. 세 번째 도전팀이 나왔습니다. 팀명은 어떻게 되시나요?
하루 살이.
<laughs> 아까 앞에는 겨우살이, 하루살이, 하루를 확실하게 살면 또 뭐 나, 내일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자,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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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하자.
<laughs> 네. 뭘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열심히 하셨어요. 하루살이 팀의 기록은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세요. 준비 시작! 오, 속도 괜찮습니다. 속도 괜찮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직 기록 괜찮아요. 네, 기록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오케이. <laughs> 네. 저, 저기요, 저기, 아직, 아직, 아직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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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laughs>
룰을 몰라. 게임의 룰을 몰라 지금.
네. <laughs> 양손을 사용을 하시면 안 되는데 손을 잡은 상태에서도 양손을 잡으셨기 때문에 룰 실격이 되겠습니다. 커플 컵쌓기 최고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사십구 초 그 기록을 세우신 미슬토 팀입니다. 우승팀에게는 영화 티켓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대구 도전자 첫 번째 도전자입니다. 열 개 도전!
도전합니다.
실패. <laughs> 다음 도전 도전! 성공! 도전! 어! <laughs> 직접 이렇게 판매하셔도 됩니다. 와! 열한 개 도전합니다. 아. 와! 와! 새로운 기록에 도전합니다. 열두 개. 와! 와! 오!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열세 개, 열세 개에 도전합니다. Unbelievable. 열세 개에 대한 새로운 도전자 기대.
아! 최고의 기록 열세 개의 주인공입니다. 이제 열네 개에 도전하는데요. 도전 각오 한 말씀 들어볼까요?
성공해서 열다섯 개까지 성공.
승리자의 여유와 욕심이죠. 열다섯 개까지 저희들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네 개의 새로운 도전입니다. 예. 열네 개. 자, 아쉽지만 한 개는 <laughs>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자, 아쉬움에 드링킹 해주시고요. 최고의 기록, 그리고 그 기록을 수립하셨고 앞으로 이 기록을 깨실 분은 계속해서 선물로 나가게 됩니다. 다음 기회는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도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전은 계속되어야 된다. 쭉. 자, 그리고 선물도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동 게임버스킹 대구를 저희들이 왔는데요. 새로운 기록이 탄생을 했고 정말 적극적인 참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기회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아래 댓글로 신청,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기샘과 함께하는 게임버스킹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하기샘이었습니다. 하기샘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